오늘의 양식 주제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본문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4절에서 8절입니다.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어둠 속에 있지 아니하므로 그날이 여러분에게 도둑과 같이 덮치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빛의 자녀요, 낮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잠자지 말고 깨어있으며 정신을 차립시다. 잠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술에 취하는 자들도 밤에 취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낮에 속한 사람이므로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을 가슴막이 갑옷으로 입고 구원의 소망을 투구로 씁시다. 아멘. 그날은 곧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며 종말입니다. 그날은 정말 아무도 모르는 때에 갑자기 임할 것이지만 안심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종말에 있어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과 보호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종말이 언제인지 알려고 하는 노력보다는 현재의 삶, 우리 일상의 삶에서 깨어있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 삶의 모습과 태도로 종말에 대한 자세도 달라지기 때문일 것입니다. 바로 두려움에서 기대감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핍박과 유혹 속에서도 믿음의 모습을 잃지 않던 공동체였습니다. 그래서 1장 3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감사를 드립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오늘 읽은 4장 8절과 마찬가지로 믿음, 소망, 사랑에 대한 키워드가 반복됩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그 은혜, 그 사랑에 대한 사람의 응답의 화합입니다. 또 사랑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와 형제 우애입니다. 또한 성령의 생동케 하심과 돌보심입니다. 소망은 계속해서 그 예수를 바라보며 미래의 것들을 현재로 끌어오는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들, 즉 하나님께 잇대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마땅히 누리고 계속해서 공급받는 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것으로 이 거친 세상에서 방어하라고 말씀합니다. 가슴막이를 삼고 방패를 삼으라고 말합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도 교통의 요충지이자 많은 우상들에게 노출된 지역으로서 성적으로 매우 문란했습니다. 이전에 이러한 것들을 누렸던 사람들이기에 또 여전히 가까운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고 달라진 그들을 비난하고 있을 것이기에 가만히 있으면 유혹하고 고통받기 십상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이며 지금의 유혹은 더 교묘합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방어하지 않으면 계속 세상 풍조에 휩쓸리고 사소한 것에 마음이 흔들리며 두려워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금 내가 종말을 두려워하고 있나요? 기대하고 있나요? 이것을 돌아보시면서 이 말은 결국 내가 혼자 못 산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잇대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 신분을 잊지 말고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아간다고 할 때 우리 힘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나의 무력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